여러분 안녕하세요. May입니다. 자, 오늘은 유닛 벌써 식스가 됐네요. 이게 팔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닛 팔까지 있는데 벌써 여러분이 식스를 네, 하고 계십니다. 자, 금방 끝내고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공부를 좀 열심히 빠릿하게 해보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O로 시작하는 O가 중간에 있는 단어예요. 자, 그림을 봤더니 octopus, octopus가 있어요. octopus라는 것은 문어입니다. 근데요, O라는 것이 어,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네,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네, 그 단어마다 조금 더 연습을 하시면서 네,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강아지를 봤더니 강아지는 우리, 우리가 알고 있기를 당연히 dog, dog, dog를 알고 있죠? 자, 이 발음이요. 어떤 발음이냐면, 자, 이거에 가까운 오, dog 아니고요. dog 아니에요. 요 사이에 있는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 이게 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단어입니다. dog, dog. 그래서 오도 아니고 dog도 아니고 dog도 아니에요. 그 사이에 있다는 거 dog, dog. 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오하고 어 사이의 발음이다. 자, 그 다음에 밑에를 볼게요. 밑에를 봤더니 대걸레가 있어요. 물 묻혀가지고 복도 같은 거 이렇게 교실 바닥 닦는 거 있죠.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mop, mop, mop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거의 아에 가깝게 소리가 나죠. mop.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종류별로 어그로 끝나는 거, 앞으로 끝나는 거, 아트로 끝나는 거, 악스로 끝나는 거 있는데요. 이 뒤에 나오는 글자, 다시 말해서 자, 이거에 나오는 글자에 따라서 이 앞에 것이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소리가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어쨌든 어그라고 끝나면은 dog, dog 요 소리가 나고요. 오른쪽 log, log, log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노트에다가 써 보셔야 되겠죠? 자, 요 발음을 하면서 자, B하고 D가 있을 때는 꼭 손가락을 해보셔야 된다고 너무 많이 말씀드렸어요. 안 그러면 여러분이 헷갈리고 틀립니다. 자, 소문자는, 대문자는 요 사이, 소문자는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데 동그라미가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내리고 D, 어, g, dog, dog. G를 이렇게 쓰지, 쓰거나 이렇게 쓰거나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Dog. 한 번 더 갈게요. D, 어, g, dog, dog. 네, 또 한 번 가겠습니다. 자, 옆에다가 D, 어, g, dog, dog. 하나 더 갈게요. D, 어, g, dog, dog. 자, 이번에는요, log가 됐어요. 이건 통나무라는 뜻이에요. L 하나 쭉 그으시고, L, 어, 그래서 log, log, log 이렇게요. 한 번 더 써보실까요? 자, L, 어, G, log. 한 번 더요. L, 어, G, log. 자, 이렇게 해서 네 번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아까 선생님이 mop라고 한 거가 있었는데 이 mop라는 것은 대걸레죠. 그래서 또 같이 써볼게요. 자, 뭐 쓸 때는 요렇게, 자, 여러분이 요렇게 쓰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쓰시면 나중에 이렇게 쓰게 되고요. 그러면 이게 N, N처럼 보여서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번 딱 그으신 다음 하나, 둘 이렇게 해서 mop 이렇게 쓰세요. 한번 그으시고 하나, 둘, 어, 네. 한번 그으시고 mop 이렇게 해서 네 번 쓰시면 되겠죠. 자, 옆에 봤더니 H O P가 있습니다. 얘는 hot, hot. I'm sorry. 자, 선생님 밑에 거랑 착각했어요. Hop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hop, hop. 또 갑니다. 어, hop, hop. 하나, 둘, 셋. Hop. 또, 어, Hop, hop. 네, 요렇게 해서 뛰다, 깡총깡총 뛰는 거를 hop이라고 해요. 자, 밑에 가보겠게요. 밑에를 봤더니, 자, 여기는요, 양동이란 뜻, 양동이든지 아니면 넓은 냄비를 이야기하는데요. 얘는 p, a, t, pot, pot, pot라는 발음입니다. P 한번 쓰시는데 소문자는 동그라미 여기 들어가게 말씀드렸죠? 요렇게 밑줄을 그으시는, 어, 선 하나 그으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 쓰셔야 됩니다. 대문자는 여기 두 개죠. 요렇게 하는 게 대문자예요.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히 쓰시기 바랍니다. P, A, T, pot, pot, P, A, T, pot, pot, P, A, T, pot, pot. 네, 이렇게 해서 네 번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를 봤더니 덥다 할 때 hot, hot가 있죠. 자, 여기서는 pot에서요, H만 바꿔서 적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H 위에 hop 할 때 어떻게 했었죠? 위에서 아래로 쭉 그으신 다음에 이렇게 하나 길게 뽑아 주셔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h, a, t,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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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네, 이렇게 네 번 예쁘게 적어주세요. 자, 다 되셨으면요, 밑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밑에는 fox예요. 자, fox 한번 해보겠습니다. A, X, fox, fox. 자, 옵스. 한 번 더 갈게요. 자, 여기 요 두 칸에서요, 중간 부분에서 시작해서 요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A, X, fox, fox. 한 번 더 갈게요. A, X, fox, fox. 자, 네 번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갔더니 박스가 있네요. 여러분 박스 아시죠? 박스라고 하지 않고 box, box. 네, 한번 적어볼게요. 손가락이 여러분이 A, B, C, D 했을 때 B랑 모양이 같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동그라미를 이렇게 해서 B, X, box, box. 한 번 더 갈게요. B, A, X, box, box. 한 번 더 갑니다. 네 번 쓰실 거예요. B, A, X, box, box. 네, 한 번 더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요 뒤에 발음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dog, dog. 물론 이 앞에 있는 것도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dog, dog. 얘는 log, log. 통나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대걸레 mop, mop. 오른쪽은 hop, 깡총깡총 뛰는 거 hop. 그 다음 pot, pot. 그 다음 hot, hot. 그 다음 fox, fox. 그 다음 box, box. 이렇게 해서 네, 여러분이 잘 익히신 것 같다 하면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십육 쪽과 오십칠 쪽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에 있어요. 여러분 요거 많이 헷갈려들 하시는데 요 일 번과 이 번이라고 쓰여 있죠? 이거 일 번하고 이 번하고 다릅니다. 일 번은요, 여기 안에서 쓰셔야 되고요. 이 번은 여기 안에서 찾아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섞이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쓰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선생님이 여러분께 원하는 게 있습니다. 자, A 썼을 때 이렇게 dog 한번 써주세요. 이렇게 dog 써주시고, 그 다음 B도 마찬가지 hop 써보시고, 여기도 hot, box, mop, pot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알파벳을 고르시면 돼요. 얘는 저 A니까 여기다 A 쓰시고, 얘는 hop이니까 어디에다 쓰시면 돼요? hop. 여기에다가 B를 쓰시면 되겠죠. 그쵸? 얘도 이 번 칸에다가 여기에다가 다 한 번씩 써보세요. 쓰신 다음에 알파벳을 골라가지고 또 여기 안에다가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하시면 선생님께 검사를 한번 받고 그 다음에 동영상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 하셨다면 이제 선생님과 함께 네, listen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골라보신 다음 네, 선을 그어보시면 되겠죠? 일 번 가겠습니다.
Hot, hot.
네, hot 라고 하네요. 이 번 할게요.
Mop, mop.
Mop 라고 합니다. 자, mop는 뭐였더라? 삼 번 가볼게요.
Box, box.
네, box, box 라고 하네요.
Log, log.
사 번은 log, log 라고 합니다. 네. 자, 일 번 밑으로 내려갈게요.
Dog, dog.
네. 그 다음, 요번에는요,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쓰는 거 아니에요. 이 번.
Fox, fox.
Fox라고 합니다. Fox. 자, 삼 번.
Hop, hop.
네, hop. 됐죠? Hop.
Pot, pot.
Pot. Pot 라고 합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 번. 오잉? 왜 안 나오지? 다시요. 음, 뭔가 문제가 있나 보네요. 한 번만 다시 시도해보고 안 되면 선생님이 불러드릴게요. 오, 잘 안 되네요.
Track forty-five. Listen and circle. Write and say.
네.
one. The man has a log. The man has a log.
네. The man has a log.
two. The fox is on her lap. The fox is on her lap.
네. The fox is on her lap 이라고 이야기해요. The fox is on her lap. 네, 삼 번 갈게요.
three. The dogs are hot. The dogs are hot.
네, 덥나 봐요. The dogs are hot 이렇게 이야기하죠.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hot 쓰시면 돼요. 사 번 가겠습니다.
four. The kid has a mop.
The kid has a mop.
자, the kid has a mop. The kid has a mop 라고 이야기하네요. 네, 뭘까요? Pot 아니죠. 자, 오 번 가겠습니다.
Five. The box is on the log. The box is on the log.
네, the box is on the log. The box is on the log. 네, 어렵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까지 다 한 친구들은요, 선생님에게 검사를 받으시고 되시고요. 자, 검사 받고 난 다음에 무엇을 하시냐면, 네, 오른쪽에 있는 여기 이 부분을 육십일 페이지를 천천히 바르고, 네, 꼼꼼하게 잘 써시, 쓰시면 되는데, 여러분 글씨를 빨리 쓰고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천천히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